반갑습니다. 농업 유튜브 채널 작목반장을 운영하는 정주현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농사 고수를 찾아 농사 노하우와 귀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모두싹이라는 유기농업자재 단일 브랜드로 설립 이, 삼 년 만에 전국에서 모두싹을 모르는 농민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진 획기적인 제품을 개발한 스토리가 궁금했습니다. 모두싹이 우연하게 유명해진 제품이 아니라 김일호 대표님이 농업 현장에서 농민의 입장에 서서 오랜 기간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나온 제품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농약의 사용량은 줄이면서 병충해는 줄이고 반면에 농작물의 품질과 수확량은 늘린다고 하니 유명해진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먹거리 안전을 위해 친환경 농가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원대한 목표를 갖고 계신다고 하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부분에는 저희 작목반장도 관심이 많은데요. 앞으로 다양한 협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적에 부모님께서 농사를 짓기도 하셨고요. 저 또한 작년부터 블루베리 농사를 시작했는데 직접 농사를 짓는 것뿐만 아니라 농업에 대해서 더 깊숙이 알고 싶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어, 전국의 농사 고수뿐만 아니라 청년농부와 스마트팜을 다니면서 농업계의 미래에 대해서 간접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까지 작물별로 최고 농업기술 명인이나 마이스터분들을 많이 찾아뵈었습니다. 어, 명인 한 분이 지금까지 가르친 제자만 수백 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그분들의 제자들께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진정성 있게 영상을 만들어 농사나 귀농 관련 카페, 밴드에 영상 공유를 많이 하는 것이 노하우라면 노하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농업 유튜브 특성상 작물의 수확기에 가야 영상이 풍성하게 나옵니다. 반면에 수확기는 농가가 일 년 중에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농민분들의 시간을 많이 뺏지 않도록 사전에 꼼꼼하게 준비를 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업 유튜브의 좋은 점은 시골의 정을 많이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수확 현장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철 과일이나 농가에서 내어주시는 시골 밥상은 정말 푸짐하고 맛이 좋습니다. 네, 저희 목표는 농촌과 도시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농사 고수의 노하우나 실질적인 귀농 정보를 많은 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것이고요. 최종 목표는 농촌 체험이나 안전한 먹거리를 소비자와 연결해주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입니다. 네, 기업 활동으로 벌어들인 수익을 기부를 통해 지역과 사회에 환원하고 직원들에게 많은 복지를 제공하는 나라바이오 대표님과 임직원분들을 존경합니다.
이번에 우수성장 기업으로 높게 평가되어 아이비케이 패밀리 기업으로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공급해서 농가 소득을 올리는 데 많은 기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싹과 나라바이오 화이팅입니다.